이보영과 허율이 출국에 실패했다. 일방송된 tvN 수목 드라마 마더 연출 김철규, 윤영기 극본 정석영 2회에는 해나 허율 분과 아이슬란드로 출국을 시도하는 수진 이보영 분의 모습이 그려졌다. 수진은 몇천 킬로 먼 곳으로 데리고 가주겠다던 해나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계획을 세웠다. 해나는 수진과 계획한 당일 부둣가를 의도적으로 배회 어부에게 눈도장을 찍었다. 눈발이 거세고 파도가 높은 날 방파제 근처에서 해나가 사라지자 어부들은 경찰에 곧바로 신고를 했다. 방파제에서 해나의 가방까지 발견되며 아이의 실족사가 거의 확실시되는 상황. 그러나 담당 형사 창근 조한철 분은 수사를 포기하지 않았다. 되레 아이를 잃은 엄마로서의 당혹감이나 슬픔은 찾아볼 수 없는 자영고정의 분에게 의심을 품기 시작했다. 뉴스에서는 해나의 실종 소식을 전했지만 얼굴을 공개하지는 않았다. 주변 사람들이 알아보는 게 싫다는 자영의 고집 때문이었다. 수진은 해나를 사내아이처럼 정체를 숨기게 해 버스를 타고는 인천으로 향했다. 정차된 차 안에서 무심코 옆을 올려다보던 설악 손석구 분이 어렴풋이나마 해나를 목격하게 됐다. 평소 해나가 학대를 당한 것 같다는 예은 송유현 분의 주장, 그리고 자영과 설악의 수상한 낌새까지 도저히 그냥 지나칠 수 없었던 창근은 학교 쪽에 신고로 해 나의 집을 방문했던 순경을 찾아가 당시 상황을 물어봤다. 은철 김영재 분 역시 뉴스에서 해나의 소식을 접하고 자영을 찾아가 설악의 차에 GPS를 설치해뒀다. 라여사 서희숙 분은 한눈에 봐도 수상한 해나와 수진에게 접근했다. 자신의 게스트하우스에서 묵으라며 수진을 유인한 라여사는 위조 여권을 만들어주겠다며 거금을 요구했다. 어쩔 도리가 없는 상황에 수진은 결국 이를 받아들였지만 마침 경찰의 단속에 걸린 라여사에게 사기를 당하고야 말았다. 알고 보니 라여사는 인신매매를 하는 악질 중의 악질이었고 해나와 수진은 부랴부랴 도망을 쳤다. 한편 수진은 영신이 애영분의 친딸이 아닌 입양아인 것으로 밝혀졌다.